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rpg 모바일게임 평균 접속자 수 순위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드로이드 평균 접속자 수만 참고하여 만들었으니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로드 오브 히어로즈는 평균 접속자 수 오천 명으로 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세상의 영웅을 하나로 모아 세계를 혁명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아발론의 군주 로드가 되어 아발론이라는 가상국가를 통치하며 휘하의 영웅들을 지휘해 혁명을 하며 세계를 점령합니다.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그래픽인데요. 카툰 렌더링 그래픽으로 생동감 있는 캐릭터와 타격감을 살린 전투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웹툰과 같은 대화 형태의 스토리 진행 방식으로 한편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엔터테인먼트적 요소를 강화하였습니다. 게임 내에서는 영웅들의 힘을 키우고 새로운 영웅들을 영입하고 동맹국들을 만들며 군주로서 영토를 확장해 나갑니다. 신의탑 새로운 세계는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영오만 명으로 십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 원작의 스토리를 반영하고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강화하며 전략적인 전투를 통해 신의 탑을 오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캐릭터로 여러 메타를 만들 수 있는데 슬롯을 성장시키는 슬롯 시스템으로 상황에 맞춰 유저가 원하는 캐릭터를 바로 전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동일 캐릭터를 획득하면 한계 돌파가 가능하고 스킬 레벨업이나 스탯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붕괴 스타레일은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공구만 명으로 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넓은 혼카이 우주를 배경으로 삼고 있으며 우주선을 타고 별과 별 사이를 여행하며 다양한 모험을 즐기게 됩니다. 적을 쓰러뜨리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세워야 하며 이 과정에서 능력을 향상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서사를 가지고 있어 이야기를 통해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하고 캐릭터와 더욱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놀랄 만큼 화려한 시각 효과로 유명한데요. 이러한 시각 효과는 게임의 장면과 전투를 더욱 생동감 있고 흥미진진하게 만들어 잊을 수 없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메이플스토리 모바일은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일만 명으로 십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게임 내 캐릭터를 키우며 퀘스트를 수행하고 다양한 몬스터 싸우는 등의 재미를 제공하는데요. 또한 실시간으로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필드나 던전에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 기능도 강점 중 하나입니다. 메이플스토리 모바일은 그래픽과 음향 효과가 아주 멋지며 풍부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공합니다. 게임 내에서는 다양한 직업과 스킬을 선택할 수 있어 플레이어들의 캐릭터를 자유롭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모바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피씨 버전에서는 없었던 자동사냥 기능인데요. 퀘스트를 받게 되면 길 안내 버튼을 눌러 알아서 그 엔피씨나 지역까지 이동해주는 편리함이 적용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모바일 전용 직업인 엘릿 나이트가 업데이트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다운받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일일만 명으로 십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신의 전장에서 강함을 증명하고 빛나는 명예와 강력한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대전투 공성전을 통해 플레이어에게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핵심 특징 중 하나는 로딩 없이 자유로운 seamless open field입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신의 권능을 뺏기 위한 치열한 혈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게임은 피씨와 모바일 모두에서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며 최적화를 통해 높은 퀄리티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콘텐츠는 다양한데요. instance 던전이나 보스 레이드, 대규모 전쟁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함께 플레이하고 경쟁하는 즐거움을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방대한 seamless world에서 사냥과 전투뿐 아니라 날아오르고 기어오르고 수영하며 다양한 아이템 채집이나 숨겨진 보물이나 엔피씨를 찾는 재미 등 여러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헤븐 번즈 레드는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이만 명으로 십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마지막으로 희망이 된 소녀들의 이야기를 그리는 드라마틱 알피지인데요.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에어 클라나드, 리틀 버스터즈, 엔젤 비트 등으로 알려진 키, 마에다 준이 어너더 에덴 소멸도시 등을 개발한 라이트 플라이어 스튜디오와 협업하여 제작된 것입니다. 총 오십 명의 초호화 일본 성우진이 풀 보이스로 연기하는 개성만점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필드를 누비며 체험하는 캐릭터들과의 소중한 일상들과 캐릭터들과의 연계가 핵심이 되는 전략 command battle이 특징입니다. 원신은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칠만 명으로 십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원신은 open world adventure rpg 게임으로 티바트라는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이 광활한 세계에서 일곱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성격과 독특한 능력을 지닌 동료들과 만나고 강력한 적을 함께 무찌르며 잃어버린 혈액을 되찾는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원소 시스템인데요. 티바트 세계에는 바람, 번개, 물, 불, 얼음, 풀, 바위 일곱 개 원소가 존재하며 신의 눈을 가진 캐릭터는 원소의 힘을 사용해 전투와 탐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원소 간의 상호작용은 전투의 핵심 요소로 물과 불이 만나면 증발하고 불과 번개는 과부하를 일으키며 번개와 불이 만나면 감전이 발생합니다. 또한 원신은 카툰 렌더링 기술을 활용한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캐릭터들의 실시간 동작들을 세밀하게 조정해 높은 퀄리티 연출 효과를 표현했습니다. 게임 내에서는 이십사 시간에 따라 밤낮이 바뀌고 날씨와 오에스티도 환경에 맞게 변화합니다. 이처럼 원신은 풍부한 콘텐츠와 독특한 시스템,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많은 플레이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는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팔만 명으로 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캡틴 아메리카, 블랙 위도우, 토르, 헐크, 스파이더맨, 울버린, 그루트 등 마블 유니버스의 히어로들과 함께 임무를 수행하고 다른 영웅들과 대전을 벌일 수 있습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영웅과 빌런을 수집하여 나만의 팀을 구성하는 것인데요. 특정 영웅과 빌런 조합은 특별한 보너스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코스튬을 통해 나만의 마블 영웅을 멋지게 꾸미고 추가적인 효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에픽 퀘스트를 통해 강력한 영웅을 성장시킬 수 있으며 다양한 임무들을 수행하며 각 영웅들의 특징적인 액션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는 화려한 액션과 경쾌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마블 유니버스의 가장 강력한 슈퍼히어로 및 빌런들과 함께 우리의 세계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전쟁을 준비해야 합니다. 에픽세븐은 평균 접속자 수 일 점 구만 명으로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픽세븐은 모바일 기반의 턴제 rpg 게임으로 애니메이션풍 스타일의 투디 그래픽으로 모든 캐릭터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게임 극한까지 끌어올린 투디 그래픽이 가장 큰 특징이며 개발에 사용된 유나 엔진이 상당히 뛰어난 현존하는 모바일 투디 게임 중 가장 많은 리소스를 사용하면서도 로딩이 빠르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세계는 여러 층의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양한 종족과 생태계, 신비로운 마력과 아티팩트, 타락한 신의 힘과 저주 등이 존재합니다. 플레이어들은 다양한 캐릭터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며 세계를 구하는 여정에 참여합니다. 전투 방식은 턴제로 진행되지만 여러가지 요소들이 가미되어 있어서 꽤나 박진감 있게 진행됩니다. 화려한 스킬 연출은 에픽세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로 이 영웅의 스킬은 어떤 연출일까 하나하나 구경하는 재미가 정말 쏠쏠합니다. 에픽세븐은 스토리가 재미있어서 단순히 rpg 게임이 아니라 한편의 비주얼 novel을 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로드나인은 평균 접속자 수 이 점 오만 명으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로드나인은 엔엑스 쓰리 게임즈가 개발하고 스마일게이트가 유통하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이 게임 아홉 종의 무기를 제공하며 대검, 단검, 전투방패, 전투봉, 활, 석궁, 지팡이, 맨손까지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무기 숙련도를 높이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쓰리디 포토스캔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 자연 환경을 게임 내에서 실감나게 구현하였습니다. 성장 시스템 같은 무기를 사용해도 설정에 따라 옵션이 달라지는 mastery 시스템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유저는 각자 취향에 맞춰 공격 방식을 변경할 수 있고 무기를 고유한 방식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직업 시스템 어빌리티 조합에 따라 완성됩니다. 어빌리티는 전투, 방어, 보조 등 총 여덟 개 태그로 구분되어 있으며 이 태그를 삼 종 조합하면 육십여 개가 넘는 직업 중 하나가 완성됩니다. 각 무기마다 고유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어 유저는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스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머너즈 워는 평균 접속자 수 이 점 팔만 명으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다섯 가지 속성과 천오백여 종의 다양한 액션 스킬을 가진 몬스터를 수집하고 턴제 전투를 클리어하는 것이 주요 목표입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천공섬이라는 공간에서 다양한 건물을 지어 자신만의 섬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 섬에서는 몬스터들이 거주하며 주변을 돌아다닙니다. 또한 이 게임에서는 속성별 상성이 크게 작용하며 캐릭터 간에도 상성이 있어 전략적인 요소가 매우 중요합니다. 서머너즈 워는 캐릭터 하나하나를 정성껏 키워나가는 게임으로 애정이 없으면 키울 수가 없습니다. 캐릭터를 강화하거나 진화시키는 데 필요한 재료는 다른 캐릭터이며 이는 게임의 수집형 알피지의 묘미를 더욱 증가시킵니다. 리니지 모바일은 평균 접속자 수 이 점 구만 명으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리니지 모바일은 원작 리니지를 이어가는 모바일 게임으로 고전적인 엠엠오알피지의 매력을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재해석했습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클래스, 방대한 세계, 복잡한 사회 시스템 등을 특징으로 하며 게이머들에게 전략적 사고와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리니지 모바일은 원작 리니지의 핵심을 모바일 그대로 가져온 게임으로 방대한 오픈 월드와 다양한 클래스, 자유로운 성장 시스템, 다양한 콘텐츠와 이벤트, 그리고 커뮤니티와 길드 시스템 등 풍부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블루아카이브는 평균 접속자 수 삼만 명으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블루아카이브는 넥슨게임즈가 개발하고 넥슨이 서비스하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밀리터리 요소를 가미한 미소녀 수집형 rpg 게임으로 플레이는 최대 여섯 명의 유닛을 구성해 다양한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세계관은 학원과 학생, 그리고 당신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플레이어는 거대 학원 도시 키보토스의 연방수사 동아리 샬레 고문교사로 개성 넘치는 학생들과 함께 사건을 해결하며 특별한 추억을 쌓아갑니다. 블루아카이브는 또한 눈을 뗄 수 없는 쓰리디 실시간 전투를 제공하며 학생들의 능력과 지형, 상성을 고려한 전략적인 지휘가 필요합니다. 게임 내에서는 인게임 메신저 모모톡을 통해 학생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또한 예측 불가한 메인 스토리, 학생들의 속마음을 엿볼 수 있는 인연 스토리, 다양한 동아리들의 일상을 담은 서브 스토리 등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제공합니다. 제오인격은 평균 접속자 수 삼 점 일만 명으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제오인격은 중국의 게임 개발사 넷이즈 게임즈에서 개발한 대규모 다중플레이어 협력 및 추리 요소를 갖춘 모바일 게임입니다. 제오인격은 비대칭 피브이피 서바이벌 모바일 게임으로 고딕 스타일과 긴장감 넘치는 미스터리 스토리, 기존에 없었던 일 대 사의 술래잡기 방식 게임 유형으로 유저는 참신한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유저는 게임에서 감시자 혹은 생존자 중 어느 역할을 맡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명의 생존자의 목표는 다섯 개의 암호장치를 해독하여 탈출하는 것이고, 감시자의 임무는 이 생존자들을 모두 탈락시키는 것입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는 평균 접속자 수 오 점 팔만 명으로 오 위를 차지했고 모바일 슈팅 rpg 게임입니다. 이 게임 인류가 패배하고 랩처가 침공한 세계에서 프로토타입인 니케들이 인류를 구하기 위해 싸우는 내용을 다룹니다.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매력의 캐릭터, 즉 니케가 등장한다는 점인데요. 이들 캐릭터는 차별화된 그래픽과 독특한 back view 시점의 슈팅 액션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게임에서는 R, 에스알, 에스에스알 등 세 가지 등급의 니케가 존재하며 레벨 싱크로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레벨업을 따로 하지 않는 니케들에게 이미 레벨업을 진행한 니케들의 레벨을 공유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백육십 레벨 이후 싱크로 레벨 올리기가 어려워져 콘텐츠 진행이 어려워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는 글로벌 누적 조회수 백사십삼억 뷰를 기록한 대형 웹툰을 게임화한 작품입니다. 이 게임 원작의 주인공이 성진우가 되어 게이트를 공략하는 싱글플레이 액션 알피지로 고퀄리티의 원작 구현과 스타일리시한 전투 액션이 강점입니다. 게임의 주요 콘텐츠는 게이트를 공략한 싱글플레이 액션 알피지이며 재미를 위한 핵심 요소는 감성 있는 스토리를 게임으로 정주행하는 것입니다. 특히 원작에서는 표현되지 않았던 조연들의 다양한 서브 스토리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전투는 피씨와 모바일 양쪽 모두 최상급의 손맛을 느낄 수 있지만 컨트롤 체계는 쉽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킬 역시 룬을 장착하여 조합으로 완성하는 방식인데요. 같은 스킬이지만 어떤 때는 번개를 동반할 수 있고 어떤 때는 그림자 환영이 생기게 할 수도 있습니다. 명조는 평균 접속자 수 팔만 명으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이 뛰어난 색채 그래픽과 역동적인 액션을 잘 살려낸 것이 특징인데요. 캐릭터 스위칭 시 스킬이 발동되어 연계를 통해 효율적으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며 지형지물을 이용한 화려한 파쿠르, 액션 게임의 묘미인 저스트 회피, 패링도 존재하여 손맛 좋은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은 개성있는 캐릭터로 팀을 꾸려 방대한 오픈 월드 세계를 탐험하는 싱글플레이 중심의 액션 게임입니다. 명조는 여섯 개 원소가 존재하며 응결, 용융, 전도, 기류, 회절, 인멸이라고 불립니다. 플레이어는 주변의 몬스터를 처치해 캐릭터를 강화해주는 에코를 파밍하는 요소도 존재합니다. 쿠키런 킹덤 평균 접속자 수 구 점 오만 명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세련된 그래픽이 특징이며 다양한 rpg 요소가 가미되어 있습니다. 게임의 주요 콘텐츠 중 하나는 나만의 왕국을 꾸미는 것입니다. 주어진 공간 안에 건물을 세우거나 쿠키들이 돌아다닐 수 있어서 꾸미는 재미가 있는 쿠키런 킹덤인데요. 또한 전투 요소도 적절히 섞여 있어 전투를 통해 적을 물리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전투는 전방, 중앙, 후방 쿠키들을 배치하는 구조로 어디에 어떤 쿠키를 놓느냐가 중요한 전략적 요소입니다. 쿠키들이 달리면서 각자의 스킬을 사용하여 적을 물리치는 방식으로 전투가 진행되는데요. 자동 전투와 배속 전투 지원도 있어 손이 많이 가지 않아도 됩니다. 젠레스 존 제로는 평균 접속자 수 십삼만 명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은 힙한 어반 판타지 그래픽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로 이루어진 스피디한 전투가 특징인데요. 세 명의 캐릭터로 구성된 파티를 교체하며 간단한 조작으로 화려한 콤보 플레이를 펼칠 수 있습니다. 패링과 회피 액션을 통해 적의 공격을 피하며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스토리는 주인공 남매가 랜덤 플레이 비디오 가게를 운영하며 살아가고 이들은 공동재해가 발생해 침식이 심한 세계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도시를 운영하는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인공 남매 정체는 공동을 조사하는 로프꾼으로 정부에서 불법으로 분류해서 합법적인 비디오 가게를 운영하며 살고 있습니다. 게임의 콘텐츠는 다양하며 라면 가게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먹을 수 있고 버프 및 속성 공격 강화가 가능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모바일 rpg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